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굿짱입니다.
게스트입니다.
오늘은 이 도라에몽 아이스크림이 마트에 있어서 사왔습니다.
와.
종류별로 그것도. 일단 먼저 딸기 아이스크림, 딸기 도라에몽 아이스크림,
오. 청포도맛 아이스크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다, 이거.
수박맛 아이스크림,
망고맛 아이스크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 봐봐. 그 도라에몽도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리고 소다맛 아이스크림.
그리고 소다맛 아이스크림. 짜잔.
오, 진짜 맛있어 보여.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맛.
이제 한번
이제 한번 일단 뜯은 다음에 한번 이렇게 잘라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을 시식할 차례. 일단 딸기 맛부터. 응.
와, 부서졌다.
아니, 부서져 있는데 이미? 응? 부서져 있는데 이거는? 아니?
이게 뭐지? <laughs> 이게 얼음 덩어리다, 완전 얼음 덩어리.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퍼만 먹어도 되겠네. 퍼먹기.
Try it.
칼로 잘라서 먹겠습니다.
여기 나무가 있어.
됐다. 이건 내가 먹어, 이건. 야, 왜 뺏어? 야. 굿짱의 인성. 딸기 맛 나. 딸기 맛 나는데 좀 수박 맛 들어간 것 같아. 네, 그 다음 거 수박 맛.
달콤해.
아, 수박.
근데 너무 차갑다, 엄청.
당연히 차갑죠, 아이스크림이니까. 수박 맛에서 뭔가 이상한 향이 나는데 좀. 이거는 완벽한 모양.
와! 난 더 큰 조각.
여튼 단맛이 난다. 이건 뭐 멜론 맛이 나는데 수박 맛 난다고?
국장님은 어떠세요?
멜론 맛 나.
수박맛?
엄청 차가운데. 근데 이건 어떤 맛이냐면,
딸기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것은 딸기 맛이랑 아예 차원이 다른 맛.
그건 뭔 맛인데?
이것은 돼지 맛.
돼지 그 봐?
일단 먼저 소다 아이스크림.
이게 조싸 비슷하게 생겼어. 이거 그거. 그 뭐라고? 땅, 뽕따, 뽕따.
응.
모양이 뽕따 모양. 아, 진짜 이거 완전 도둑 신보다. 이거 굿짱의 도둑 신보.
와, 제스트 너무 많이 가져왔다.
아,
나는 그러면 좀 더
이건 이제 딱 그 맛이야. 뽕따 맛이야, 뽕따 맛.
뽕따 맛.
청포도 맛. 네. 이거 하얗게 생겼어.
와, 똑같아.
<laughs> 근데 후자가 좀 더 큰 것 같아. 아, 진짜 굿짱 인성 보소.
아,
스프.
이제 포도하고, 아니 진짜 청포도 맛이야. 청포도 얼린 맛 나는 것 같아. 얼린 거 먹으면 이런 맛 날 것 같아.
무슨 맛이었죠?
이제 청포도는 이렇게 얼리면 이렇게 이런 맛 날 것 같아.
청포도.
청포도 맛. 오케이.
청포도 맛. 이제 대망의 망고 맛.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망고 맛.
황금.
역시 황금색을 예상했었어. 아, 망고 냄새. 군침이 도는 망고 맛. 내가 더 큰 거 먹어. 내 망고를 내가 최대한 제일 잘하는
똑같다, 이건.
거. 망고. 아, 망고 맛이다. 파인애플 조금 섞인 것 같지만 뭐 망고 맛이야. 너무 맛있어. 망고 제일 맛있어.
오늘은 이 여러 가지 종류의 도라에몽 아이스크림을 소개해줬습니다. 저는 여기 중에서 저는 뽕따를 좀 좋아해가지고 이 소다맛 아이스크림이 가장 좋아요.
난 망고 맛. 망고가 제일 좋았어요. 옛날부터. 나도.
그 다음에 수박맛.
근데 좀 모양이 좀 이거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는.
얼음을 넣은 것 같았다, 이게.
딸기 맛은 좀 불량이다.
불량품이네, 불량품.
이건 불량. 별로 안 돼.
이렇게 먹어야지, 제가. 응?
나도 이렇게.
섞어 먹기. 섞어 먹으니까 좀 이상해.
응? 한번 섞어.
<laughs>
이시려, 이시려.
아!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유.
근데 이거 진짜 차갑지 않아요?
나보다 이걸로.